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금일 윙스풋 전일 대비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하신 거 확인하셨나요? 저번과 동일한 고가를 찍으며 주주 여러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종목이죠. 대선이 다가오면서 여러 종목들이 급락과 급등을 오가는 상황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상황이실 겁니다. 사전에 정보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확실한 수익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돈을 쉽고 간단하게 벌어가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요즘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어떤 종목보다 높게 상승할 대선 관련주 탑쓰리. 그 중에서도 가장 높게 상승할 종목 비이이만 아셔도 여러분 대선 이벤트에서 큰 수익 벌어가는 겁니다. 차트를 보게 되면 사월 사일 차익 실현 물량 소화 후 매수세가 이탈하여 주가가 하락 추세로 전환됐지만 추후 백이십일 선의 지지를 받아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죠. 그렇다면 왜 비이이가 크게 상승할 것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시 윙스풋으로 돌아와서 왜 윙스풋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냐? 윙스풋은 지난 십오일 파생상품 평가손실 발생 공시와 함께 실적 발표가 있었죠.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으며 영업이익은 적자폭 마이너스 팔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같이 부진한 실적에도 윙스풋이 이재명 관련주로 묶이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십삼일 인크레더블버즈 임신영 대표가 이재명 직속 선거대책기구인 총괄특보단 산하 K-뷰티 글로벌 단장으로 임명되었고 이 사실을 지난 십오일에 밝히면서 모두의 주목을 받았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윙스풋을 이야기하다 왜 임 대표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느냐? 윙스풋이 이재명 관련주로 엮이게 된 것이 임 대표와 큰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임 대표는 윙스풋과 지분관계로 얽혀 있었고 지난 일월 윙스풋에 백억가량 투자를 진행하여 최대주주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죠. 그로 인해 지금 이재명 선대위 관련으로 새롭게 관련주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선대위 발표 당일 아주 약간의 상승세를 보였다가 십육일 미친 듯한 상승세를 보이며 종가 약 십삼 퍼센트로 장을 마무리했는데요. 그리고 금일 지난주와 같이 순간적으로 주가 내렸다가 다시 상승시킬 것을 예상하여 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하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윙스풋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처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쉽게 상승 종목 알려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돈이 되는 주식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